안녕하십니까. 하남자 맹과이어입니다. 최근 비피를 의도치 않게 많이 벌어 이 세 명으로 주문을 구사할 수 있는 하남자 오일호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컨셉팀은 바로 첼시티 오일호입니다. 저는 미패충이라 색감을 비슷하게 맞춰보았습니다. 먼저 톱 한자리에 페르난도 토레스. 엄청난 속가와 침투가 정말 좋습니다. 그 짝으로 로비 파울러. 사실 이 둘만 보면 리버풀 같지만 각각 첼시와 맨시티에서 뛰었습니다. 파울러는 호기심에 써보았지만 생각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그 다음 공미에는 이 팀의 핵심 루드 굴리트, 피파 역대급 개사기 선수. 왼쪽 중미에 드디어 나온 야야 투레. 안 좋다는 평이 많지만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른쪽 중미에 미하엘 발락. 발락 시즌 중에서 가장 빠르고 체감이 정말 좋습니다. 왼쪽 윙백에 벤 칠웰, 오른쪽 윙백에 주앙 칸셀루, 센터백에 안토니오 리디거, 그 짝으로 마누엘 아칸지. 맨시티 하시는 분들은 이거 강추입니다. 그리고 스위퍼엔 첼시티의 연결고리 네이선 아케. 가끔 굴리트가 두 명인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골키퍼는 팀의 심장 조 하트. 자, 이제 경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대는 현역 리버풀. 초반에는 서로 인터셉트를 하며 중간에 계속 끊어먹습니다. 다시 한번 후방에서 빌드업. 그대로 발락의 골. 하지만 금방 상대에게 따라잡힙니다. 그 이후 아까와 비슷한 패턴의 전반 마지막 찬스. 후반 시작. 바로 상대에게 패스. 하지만 굴리트가 다시 뺏어옵니다.
그리고 굴리트의 옵사. 그 후 다시 한번 저희 기회. 이번엔 확실히 마무리하는 굴리트입니다. 상대의 공을 뺏어오고 다시 한번 역습. 하지만 이번엔 저지당합니다. 그리고 상대의 빠른 역습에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쭈빼기.
이제 마지막 기회, 다시 한번 굴리트.
넣을게.
재밌는 팀, 하고 싶은데 성능 안 좋은 팀 추천받습니다.